자, <clears throat> 삼 화 합시다. 삼 화. 원과 직선.
선생님, 이거 전체를 한 번에 나오는 거예요? 너무 추워요.
원과 직선은 사실은 그냥 해도 돼. 자, 뭐 새로 배우는 내용은 없어요. 원과 직선에서. 어, 자, 삼 화의 내용이 크게 보면 그 통계랑 원파트라고 본다면, 어, 통계는 사실은 좀 별도의 단원이어서 그냥, 그냥 그 단원만 딱 떨어져 있는 거여서 뭐 중요도가 그렇게 뭐 지금 현행하는 상황에서 뭐 그걸 해야 된다, 뭐 이거는 아닌데, 원파트 같은 경우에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요 삼 화를 끝나면 수학상으로 들어가잖아요. 그죠? 수학상에서 음, 뒷부분에 도형의 방정식을 들어갈 때 어, 요 원파트 그리고 도형의 방정식, 수학상에서도 가장 아들, 아이들이 어려워하는 게 원의 방정식 파트예요. 그래서 요 그 원의 방정식 파트의 내용들이 요거를 기반해서 원파트 삼 화의 원파트를 베이스로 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 여긴 좀 중요하고요. 크게 보면 두 개의 단원이에요. 그러니까 원과 직선이랑 원주각 이렇게 두 개의 단원인데, 어, 요 첫 단원 원주각 같은 경우에는 설명할 게 사실 별로 없어. 다 예전에 다 아는 것들, 다 아는 내용들이에요. 그래서 설명할 게 없지만 그냥 복습한다는 느낌으로 그냥 보면 되고요. 오늘도 그냥 여기 쭉 그냥 간단하게 한 십오 분? 십오 분이면 끝난 거예요. 십오 분도 안 걸릴 수도 있어요. 쭉 그냥 우리가 아는 것들 확인하고는 작업이고, 어, 다음 시간 정도에 원주각이 들어가면 원주각부터는 새로운 내용이에요. 원주각은 좀 까다롭고요. 어, 어, 삼 학년 이 학기 시험 볼 때도 원주각 파트는 심화 문제들은 사실은 많이 어려워요. 어, 그래서 원과 직선은 좀 가볍게 지나가는 느낌으로 하시면 됩니다. 원과 직선 기본적으로 이, 이 그림 원부터 시작하죠. 원, 원. 네, 이렇게 원을 그렸어요. 원의 중심을 잡고요. 어, 두 점 A, B를 잡아요. 이렇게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해요. 얘를 우리가 뭐라고 그러죠?
현.
기다리고 있었어?
네.
기다리고 있었어. 어, 얘를 우리가 뭐라고, 얘를, 얘는 현이죠. 현으로 부르고요. 어떻게 표현하니? A, B의 선분으로 이렇게 표시를 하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이거? 얘는 우리가 호라고 하죠. 호. 호라고 하고, 얘는 어떻게 표현해요? A, B에 이렇게 둥글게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알죠? 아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어, 얘가 뭐고요? 얘가 현이고, 그 다음에 얘가 뭐야?
얘가 호야. 그 다음에 호와 현으로 이루어진 이 도형을 뭐라고 그러니?
팔골.
호와 현으로 이루어진 도형, 얘를 우리가 활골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원의 중심에서 호의 양끝을 연결해서 생기는 자, 이 도형을 우리가 뭐라고 그래요? 얘를 우리가 부채꼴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부채꼴.
그 다음에 요 호의 양끝을 원의 중심에서 연결해서 생기는 이 각을 우리가 뭐라고 그러니? 알잖아 다. 그래서 이 부채꼴의 뭐, 뭐라고 그래요?
중심각.
어, 중심각 이렇게 얘기를 하죠. 다음 시간이랑 연결돼서 한번 확인을 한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오늘 파, 배운 파트가 원과 직선이잖아. 직선. 뭐예요? 이 현에 대해서 할 거예요. 자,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려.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려. 어떤 특징이 있어요? 원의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내리면 이등분 된다.
이등분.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떻다? 같다. 그 다음에 중학교 일 학년 과정인데 얘들아, 어, 중심각이 커지면 호의 길이도 어떻게 돼요?
길어지.
커지죠. 그러니까 중심각과 호의, 중심각과 호의 길이의 관계는 어때? 뭐라고 해?
비례.
중심각과 호의 길이 비례한다 이렇게 얘기하죠. 중심각과 현은 비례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요. 근데 이제 요건 있지 얘들아. 어, 중심각의 크기가 같아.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아. 예를 들어서 어, 요런 직선이 하나 이렇게 그려졌는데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했더니 연결했더니 요 중심각과 요 중심각의 크기가 같아. 그럼 현의 길이도 어떻게 돼요?
같아요.
같은 거죠. 그러니까 여기를 C, 여기를 D라고 하면 이 놈도 A, B하고 C, D는 어떻게 된다? 길이가 같다. 왜? 중심각의 크기가 같기 때문에. 한 원에서 중심각의 크기가 같으면 현의 길이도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됐지? 다 알죠? 끝. <laughs> 요거 끝. 자, 원과 직선에서요. 원 내부에 있는 직선, 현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원과 직선 간의 관계에서 또 현 말고 또 뭐 있죠? 원 바깥에서는 원과 접선이에요. 원, 원, 원 밖에서 접선. 자, 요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 몇 개지? 접선의 개수 몇 개?
많아요.
응? 요 점에서 원에 그을 수 있는 접선의 개수 몇 개?
두 개.
접선은 이거 접하는 거죠. 요렇게도 하나 있을 수 있고 어떻게 있을 수 있어요? 아씨, 안 나왔죠? 안타깝죠? 다시.
닿을 수 있게. 이렇게, 그쵸? 접선 두 개 그을 수 있어요. 자, 접선이 보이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뭐죠? 문제에서 필요할 수도 있고 필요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근데 뭐 해야 돼? 접선이 보이면? 원의 중심에서 접점이 있겠지. 접점에 연결해서 뭐예요? 수직.
수직이지.
그쵸? 여기서부터 여기서 연결해서 뭐예요? 어, 수직 표시. 그리고 얘하고 얘는 뭐예요? 길이가 같다. 원의 반지름이니까. 여기서 확인할 수 있는 거 뭐예요, 얘들아? 요렇게 요 원바퀴 한 점과 원의 중심을 연결해서 만들어지는 요 두 개의 직각삼각형은 합동이다.
합동이다.
무슨 합동?
에스에이에스.
응?
R H S 에?
아, 아닌데?
아니, 에?
알에이치에이.
에?
알에이치에이.
우리 이하 할 때 했잖아.
아닌데?
아, 알에이치에스가
이거 어때? 이거 빗변.
아사 아사. 에이에스에이.
빗변 공통 구십 도.
A H
구십 도가 뭐예요? R.
R H S.
빗변이 뭐예요? 공통이니까 H. 그다음에 여기랑 여기를 원의 반지름으로 같으니까 이거 합동이죠. 음, 기억해야 되는 건 뭐였어, 얘들아? 그래서 요 길이하고 요 길이는 어떻다?
같다.
같다. 그쵸? 원 밖에 한 점에서 접점까지의 거리는 같다. 이걸 일단 외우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이해할 때 다 설명했었어. 자, 얘를 이렇게 연장하잖아, 얘들아. 이렇게 연장해. 그래서 여기에서 또 접선을 이렇게 그어서 얘하고 이렇게 만나겠지? 이렇게 삼각형 만들어요. 그러면 얘도 원 밖에 한 점, 얘도 원 밖에 한 점 이렇게 될 거예요. 그러면 자, 요 길이랑 요 길이 같고요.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을 거고, 그 다음에 얘도 아까 그 다음에 이 길이하고 이 길이도 어때요? 음, 같은 거지. 이거 기억나니 얘들아? 그래서 공식이에요. 이거 기억해야 돼요. A, B, C. A의 대변. 이거 기억하는지 보는 거예요. 자, A의 대변. 얘를 우리가 A로. B의 대변, 여기를 B로. C의 대변, 요 길이를 C로. 이렇게 했어. 근데 X를 구하래. 어떻게 하라고 했지? 얘들아?
어, C에서 A를 빼 X가 나오겠지.
기억나? 에? 어, 뭐 이거 비슷하면 안 돼. 비슷하지만 틀렸네요. 그쵸?
둘레 A.
어, X라고 하는 거 어떻게 돼? X는 어떻게 구하라고 했죠?
뭐 공식 있었어요.
그치, 바보더라.
근데요, 저는 아날로그로 해요. 일일이 다
그쵸? 두 가지 다 가르쳐줬죠. 모르면 어떻게 하라고 했어? 여기가 X면 여기도 X.
X C 마이너스 X C 마이너스
그럼 요 길이는 C 마이너스 X면 여기도 C 마이너스 X. 그럼 여기가 X면 여기 B 마이너스 X.
X
그럼 여기도 B 마이너스 X. 그래서 C 마이너스 X 플러스 B 마이너스 X가 뭐와 같다?
A.
A와 같다. 이렇게 하라고 했는데 그거 매번 그렇게 하기 귀찮으니까 기억하라고 한 게 뭐였지 얘들아? 자, 봐봐. 요거랑 요거 같지?
네.
요거랑 요게 같아요. 그러면 요거 더하기 요거 한 거에서 뭐?
빼요.
B랑 뭐를 더한 거에서 C를 더한 거에서, 그치? 얘를 빼버리면 요거랑 요게 빠지는 거지.
아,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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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알아. 뭔가 이상했어 지금. <laughs> A를 빼면 A를 빼면 그치? 그러니까 B하고 C를 더한 거에서 A를 빼버리면 얘하고 얘가 날아가고 우리가 구하고 싶은 X가 몇 개 남아요?
아, 네, 이분의
두 개 남지. 그럼 얘를 몇 나누기 몇 하면 돼요? 이 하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이건 기억, 이 정도는 기억할 수 있잖아. 그러니까 X가 포함된 두 변을 더한 다음에 포함되지 않은 걸 빼서 나누기 이 하면 된다. 실제로 한번 기억하면 이거는 사실 자주 나오는 데 비해서 한번 나오면 그냥 음, 익숙하게 쓸 수 있어요. 한 번만 외우면 바로 외워지니까 요거는 좀 기억을 하고 있읍시다. 책에 있어요, 얘들아. 어차피 책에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또 나오는 유형들이 이런 게 있어. 음, 원에 사각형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원밖에 안 점이지. 이 길이랑 이 길이 어때요?
같아요.
같죠? 그 다음에 요 길이하고 요 길이도 같을 거고, 음, 같겠죠?
같아요.
얘하고 얘도 어, 같을 거고. 아이씨, 색깔이 다 썼네. 얘하고 얘도 어때요? 같죠? 뭘 하고 싶어? 자, 다시 이거 잘 안 보이나? 이걸로 해줄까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 어디 있어? 아, 색깔. 이 길이랑 이 길이가 같고, 그 다음에 마지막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다. 그래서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지. 그렇지? 원에 어떤 원이 있는데 원에 외접하는 사각형이 있잖아, 얘들아. 그러면 마주보는 대변 이거 더하기 이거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다. 이거, 이거를 기억하시면 돼요. 알겠죠? 주황색 주분, 분홍색 주분 보노, 주분 보노는 <laughs> 이거 하면 주분 보노 이렇게 되니까, 그죠? 음, 그래서 그래가지고 이거 더하기 이거는 뭐예요? 이거 더하기 이거랑 같다. 이거 결과만 기억하세요. 알겠죠? 이런 게 있으니까 기억하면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파트에서 좀 기억해야 되는 게 방심입니다. 방심. 기억나? 이해할 때 설명했던 기억나? 방심? 정말요? 기억나 안 나?
나요. 무게중심이랑 같이.
저 무게중심이랑 같이 설명을 했었는데, 자, 자 방심이 뭐예요? 얘들아? 방심의 정의가 뭐였지?
방심의 정의.
내각이
한 내각과 다른 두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
다른.
그렇죠? 요 각 B의 내각과 내각의 이등분선과 요각과 요각, 외곽이죠. 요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방심이에요. 근데 어쨌든 요 외곽의 이등분선이랑 요 외곽의 이등분선이 만나는 점도 방심이니까 얘는 일단 좀 나중에 보고 요 각의 이등분선, 그 다음 요 각의 이등분선을 먼저 여기에서 이렇게 만나니까 얘부터 먼저 처리해 볼게요. 자, 요 각과 요 각이 같고 그 다음에 요 각과 요 각이 같은 상태예요. 일단 무조건 만나잖아. 그렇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지? <clears throat> 밑으로 요, 요 변의 수선. 그 다음 또 어떻게 돼요? 요 변의 수선. 이럴 수 있지. 그럼 어떻게 돼? 요 연장선, 요 외곽 연장선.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여기에 어떻게 돼? 수선을 내린다. 이렇게 할 수 있죠. 얘네들 뭘까요? <coughs> 얘네들.
원
역도.
얘네들 뭐야? 합동. 무슨 합동?
아니지.
알에이치에스
직각 R, 빗변 공통, 각의 이등분선 A.
A
이렇게 얘네들 합동이지. 합동이면 어떻게 돼? 이 길이랑 이 길이가 어떻다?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 같은 방법으로 얘네들도 합동이겠지? 그럼 얘하고 얘가 어떻게 길이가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그러면 뭘 할 수 있어? 얘, 얘, 얘를 뭐로 하는? 이거, 이거, 이거를 반지름하는 뭐를?
원 내접원
원을 이런 식으로 만들 수, 어이씨. 원을 만들 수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원을 만들 수가 있고, 이 원을 우리가 뭐라고 하고요? 방접원이라고 하고, 이 방접원의 중심을 뭐라고 그래? 얘를 우리가 방심이라고 합니다. 오케이? 방심이고, 아까 뭐라고 그랬지 얘들아? 한 내각의 이등분선과 두 외곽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라고 했잖아. 결론적으로 보면 여기에 방접원을 그릴 수 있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잖아. 그러면 여기에서 연결, 여기에서 이렇게 연결했을 때도, 이렇게 연결했을 때도 요 직각삼각형과 요 직각삼각형이 어떻게 되겠어?
동
합동이 되겠지. 그래서 당연히 만약 이렇게 연결하게 되면, 아, 별을 못 그리겠어 요즘에. 어, 얘하고 얘가 어떻게 돼? 아, 같다. 알겠죠? 그래서 한 내각의 이등분선과 두 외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을 우리가 방심이라고 한다. 어, 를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됐죠? 여기까지 일단 하고요. 기억해야 되는 거 뭐였지? 여기까지 일단 설명 일 차. 이 차로 기억해야 되는 거 뭐였어? 물어보는 거. 방심. 그러니까 중학교 과정에서 얘들아, 방심이라는 말 자체, 요거 자체는 중학교 교육과정을 벗어나. 그래서 방심이라는 말 자체는 절대로 안 나와. 교과서나 뭐 문제집이나 이런 얘기는 안 나와요. 근데 이 그림은 활용이 되지. 뭘 물어보겠어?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를 물어봅니다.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 어떻게 됩니까?
비디 더하기 B.
왜? <laughs> 빨리 설명해. 뭐냐면 맞아요. 그거 맞는데 더 간단하게 얘기해주면 돼요. 비디 더하기 비디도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봐봐. 여기 원이 그려지지, 얘들아. 결론 거의 다 끝났어요. 얘들아. 다 들어 이제. 원 밖에 한 점이죠? 이 원 밖의 한 점이잖아. 여기에서부터 얘도 접선이고 얘도 접선이지. 그러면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어때요? 요 접점까지. 요 길이가 같지.
같아요.
그죠? 여기만큼을 여기 펼쳐. 그럼 같은 방법으로 얘도 원 밖에 한 점이니까 요 길이랑 요 길이가 어떻겠어?
같.
같겠지? 그죠? 그럼 여기만큼을 여기다 펼쳐. 그러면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라고 하는 건 결과적으로 이 길이랑 이 길의 합과 같다. 할 수 있지. 그죠? 근데 이 길이하고 또 이 길이가 어때요? 또? 결론적으로는 같지. 맞아요? 얘도 원밖에 한 점이잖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같잖아요. 됐죠? 그래서 이 삼각형의 둘레의 길이라고 하는 건, 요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의 길이라고 하는 건 예를 들어서 비디가 됐든 비이가 됐든 요 길이의 곱하기 몇과 같다? 어, 이 한 것과 같다. 이런 식으로 구해줍니다. 알겠죠? 할 수 있겠어, 태경아? 다 알겠, 알겠어요? 이렇게 하시면은 됩니다. 됐죠? 그래서 문제를 풀면은 되고요. 어, 대부분의 문제들이, 대부분의 문제들이 얘들아, 음, 이 파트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대부분의 문제들이 피타와 연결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 자, 이거 뭐라고? 활꼴. 호와 현으로 이루어진 도형이에요. 호와 현으로 이루어져서 얘를 활꼴이라고 하는데, 예를 들어서 가상의 원의 중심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원의 반지름이 음, 반지름 문제에서 요것만 주어진다 얘들아. 요것만 주어진 상태에서 원의 반지름이 육이야. 육이야. 그리고 어, 요 현의 길이가 십이야. 이렇게 나왔어. 아니다, 팔. 아니 몰라, 그냥 이렇게 십 이렇게 했어. 오케이? 그랬을 때 어, 요 길이가 현의 길이가 십이 됐을 때 그다 그러면 원의 중심에서부터 현까지의 거리는 몇인가 뭐 이렇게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하면 돼?
육의 제곱에서 오의 제곱.
다 이런 거지 뭐. 여기에서 뭘 내려? 여기에 선 내리는 거지. 그치? 그럼 여기 요 길이가 뭐예요? 그냥 x. 요 길이는 몇이에요?
오.
오. 요 길이는 몇이고?
육.
육이고. 피타고라스 정리 써주면 된다. 오케이? 그리고 요거랑 그 다음에 너희들이 또 무조건 문제 나오는 게 뭐냐면 질문 나오는 게 항상 똑같. 이거 이하할 때도 나오지 않았나? 원. 요 원 문제. 원 문제 나오고 어, 이렇게 나와요. 원의 중심 이렇게 나오고 요 길이가 몇 할까? 요 길이가 내접원의 반지름이죠. 내접원의 반지름. 그 다음에 요 길이가 큰 원의 반지름이죠. 이거는 잘 봐줘 얘들아. 그리고 요 길이가 오. 이렇게 나왔어요. 오케이? 이럴 때, 이럴 때 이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뺀 요 통로 있지, 있지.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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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이에 있는 요 도넛. 도넛 모양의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문제에서 이렇게 나와. 어떻게 되니?
오의 제곱.
응?
어, 십의 제곱.
왜?
어, 십, 그 선에서 이렇게 돌리다 보면 그 겹쳐서.
선에서 뭘 돌리, 뭘 돌려, 돌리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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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타고라스 하면은요.
네.
그, 아, 작은 r 제곱 더하기 이십오는 큰 r 제곱이니까는 인양을 하면은 큰 r 제곱 마이너스 아, 어, 작은 r 제곱이 이십오가 돼요.
음. 음. 네. 음. 음. 이게 답이야?
네, 그래서 이십오예요.
음, 잘했죠. 무슨 얘기냐? 우리가 큰 원의 넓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를 빼야 되잖아. 큰 원의 넓이는 어떻게 되는 식이? 알제곱 파이고, 작은 원의 넓이는 알제곱 파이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얘를 묶어주면 어떻게 돼요? 알제곱에 마이너스 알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죠. 됩니까? 근데 요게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요 직각삼각형에서 해결할 수 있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더하기 이거 제곱. 즉 알제곱 마이너스 알제곱은 몇이에요? 어, 이렇게 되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십오 파이. 이거 말고도 또 있는데 그냥 일단 요, 요 이후에는 좀 풀어보시고. 그래서 뭐하냐? 개념 익히기를 다 풉니다. 알겠죠? 음, 몇 쪽까지니?
음.
육십 쪽까지. 육십 쪽에서 질문 나올 것 같긴 하지만 일단 먼저 해봅니다.
육십 에서 육십 대까지요.
응? 네. 그 정도 해야 되지 않겠어? 유형 문제집 뭐라고?
아니, 여기 뒤에는 안 해도 돼요. 뒤에는 안 해도 돼요.
유형 문제집 잠깐만 할 거야? 아, 일단은 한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얘들아 어, 문제 좀 풀어보고 숙제는 좀 이따 얘기해줄게.